이야기, 제목, 잊혀진 천막, 죽은 자들이 웃는 곳. 바람은 고통받는 영혼처럼 울부짖으며 마른 잎을 사일런트 할로우의 텅 빈 거리로 몰아갔다. 한때 번화했던 마을은 이제 낡은 나무의 삐걱거림과 멀리서 들려오는 올빼미 울음소리만이 침묵을 깨뜨릴 뿐 무덤 같은 침묵 속에 잠겨 있었다. 짙은 안개가 땅에 달라붙어 버려진 집들을 유령 같은 수위처럼 감쌌다. 며칠 동안 나는 소문을 쫓고 있었다. 멀리 떨어진 마을의 선술집에서 속삭여지는 전설, 잃어버린 영혼의 서커스. 잊혀진 곳에 나타나 순진한 사람들의 절망과 공포를 먹고 사는 떠돌이 쇼. 많은 사람들이 그들은 결코 떠나지 않으며 그들의 천막에 들어간 사람들은 다시는 예전과 같지 않다고 말했다. 나를 집어삼키는 어두운 불꽃, 호기심이 나를 사일런트 할로우로 데려왔다. 그리고 마을의 심장부에서 나는 그것을 보았다. 낡고 퇴색한 캔버스로 만들어진 황량한 천막이 광장 한가운데 유령처럼 서 있었다. 시간과 방치로 인해 갉아먹힌 나무 기둥은 삐걱거렸다. 헤어진 전선에 불안정하게 매달린 단 하나의 전구가 간헐적으로 깜빡이며 캔버스 위에 기괴한 그림자를 드리웠다. 그것은 황폐함과 쇠퇴의 이미지이자 삶의 연약함을 생생하게 상기시켜주는 것이었다. 캔버스에 있는 어두운 구멍인 입구가 나를 안으로 초대했다. 등골이 오싹해지는 노안이 엄습했다. 내부에서 나를 기다리는 것에 대한 예감이었다. 나는 잠시 망설였다. 이성이 병적인 호기심과 싸우고 있었다. 그러나 언제나처럼 호기심이 승리했다. 나는 입구를 넘어섰다. 천막 안의 공기는 빽빽하고 차가웠으며 습기, 먼지, 그리고 그 이상 뭐라고 딱 꼬집어 말할 수 없는 썩어가는 냄새로 가득 차 있었다. 내 눈은 어둠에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걸렸지만 점차 나를 둘러싼 형체들을 구별하기 시작했다. 먼지와 거미줄로 뒤덮인 관람석은 비어 있었다. 중앙의 링은 깜빡이는 전구의 빛에 비추어져 악몽의 무대처럼 보였다. 그리고 그 무대에서 그들은 기다리고 있었다. 광대. 그러나 어린이 파티를 활기차게 만드는 유쾌하고 다채로운 광대가 아니었다. 이들은 기형적인 얼굴에 영구적인 광기의 미소를 그린 기괴한 인물들이었다. 한때 화려했던 그들의 옷은 이제 더럽고 찢어져 있었다. 그들은 고장난 꼭두각시처럼 경련적인 움직임으로 움직였다. 저글러, 곡예사, 역도 선수. 모두 한때 예술가였던 유령들이었다. 시간과 고통에 의해 지워진 그들의 얼굴은 표정이 없는 텅 빈 가면이었다. 기형적이고 뒤틀린 그들의 몸은 해부학의 법칙에 도전하는 것처럼 보였다. 천막 안에는 무덤 같은 침묵이 감돌았고 끊임없이 떨어지는 습기와 나무의 삐걱거리는 소리만이 침묵을 깨뜨렸다. 소리 지르는 침묵. 갑자기 날카롭고 째지는 웃음소리가 침묵을 깼다. 피부를 소름돋게 하고 뼛속까지 스며드는 웃음소리였다. 그것은 링 가장자리의 어둠 속의 형체에서 나왔다. 그는 사회자였다. 키가 크고 마른 그는 낡은 연미복과 기울어진 실크 모자를 쓰고 있었다.
그의 얼굴은 얼룩덜룩했고 그의 특징이 있어야 할 곳에는 어두운 얼룩이 있었다. 신사숙녀 여러분, 환영합니다. 그는 땅속 깊은 곳에서 들려오는 듯한 목소리로 꽥꽥거렸다. 잃어버린 영혼의 서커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을 명예로운 손님으로 모시게 되어 기쁩니다. 그는 기괴한 인사를 했고 광대, 저글러, 곡예사, 그들 모두 움직이기 시작했다. 소름 끼치는 춤, 광기와 절망의 표현. 쇼에 참여하세요. 사회자가 앙상한 손을 내밀며 소리쳤다. 우리 쇼의 일부가 되세요. 여기 잃어버린 영혼의 서커스에서는 쇼가 절대 끝나지 않습니다. 나는 공포에 질려 뒷걸음질 쳤다. 달리려고 했지만 다리가 말을 듣지 않았다. 나는 갇혀 있었다. 공포에 마비되었다. 광대들은 다가왔고 그들의 기형적인 얼굴에는 섬뜩한 미소가 그려져 있었다. 저글러들은 공중으로 칼을 던져 내 쪽으로 겨냥했다. 곡예사들은 불가능한 자세로 몸을 비틀었고 그들의 뼈는 움직일 때마다 삐걱거렸다. 사회자는 점점 더 가까워졌고 그의 손은 뻗어 내 손을 잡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의 두 눈은 어둡고 텅 빈 웅덩이처럼 나를 빤히 쳐다보며 내 영혼을 흡수했다. 쇼에 참여하세요. 그는 반복했고 그의 목소리는 이제 유령 같은 속삭임이 되었다. 어둠에 몸을 맡기세요. 여기 잃어버린 영혼의 서커스에서 당신은 진정한 고향을 찾을 것입니다. 절박한 행동으로 나는 눈을 감고 비명을 질렀다. 찢어지는 비명, 공포와 절망의 비명. 눈을 떴을 때 천막은 사라져 있었다. 나는 다시 사일런트 할로우 광장에 있었고 안개가 내 주위를 감싸고 있었다. 내가 목격한 것에 대한 유일한 증거는 뼛속까지 스며드는 추위와 내 귀에 맴도는 째지는 웃음소리였다. 나는 다시는 돌아가지 않겠다고 맹세하며 사일런트 할로우를 탈출했다. 그러나 잃어버린 영혼의 서커스는 나를 따라왔다. 내 꿈속에서, 내 악몽 속에서, 내 마음의 어두운 구석구석에서. 그리고 가끔 혼자 있을 때 사회자의 째지는 목소리가 내 귓가에 속삭이는 것을 듣는다. 쇼에 참여하세요. 당신의 자리는 예약되어 있습니다. 나는 다시는 예전과 같지 않았다. 잃어버린 영혼의 서커스가 나를 낙인 찍었다. 이제 나는 그것이 밖에 있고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안다. 내가 돌아오거나 다른 사람이 그 함정에 빠지기를 기다리면서. 사회자가 말했듯이 쇼는 절대 끝나지 않기 때문이다. 그리고 사일런트 할로우에서는 잊혀진 천막이 계속 기다리고 있다. 죽은 자들이 웃고 잃어버린 영혼들이 그들의 고통이 영원히 반복되는 끔찍한 오락을 찾는 곳이다. 이제 질문은 당신이 감히 그들과 함께 하겠느냐는 것이다.